외고치에서 실 뽑는 것도 아니고 <laughs>
<laughs>
조금 전에 내 성미의 방에 가보니까 뭐 말씀이 집중을 못 해가지고 고생하더만 간증할 때 보면 뭐 어디서 나오는지 진짜 막
후반부에 집중했어요.
<laughs>
저도 오늘 말씀과 누님들부터 시작해서 쭉 간증을 듣는데, 야, 이게 사실은 이게 뭐 요한복음 1장에 이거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이 아니 성경이 베스트셀러고 그죠?
음, 음,
뭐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없고 이런데 근데 이 말을 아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아멘. 음, 그렇지.
근데 신기하게 내 오늘 모임에서 저 누님들부터 쭉 이렇게 간증을 유심히 들었거든요. 근데 이 그 똑똑하고 박학다식한 사람들도 모르는 말을 우리 이 그냥 감남 을려들이 이걸 알아듣고 간증을 다 한단 말이에요.
음,
이게 놀라운 일이죠.
아멘.
저는 사실은 목사님과 교회를 만나서 이렇게 우리에게 뭐 유전된 것이 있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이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멘.
자고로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 나타내셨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본 거지.
음,
이 말이 그냥 표면적으로 보면 물론 이제 그 요한이 이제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뭐 아까 형님이 예를 든 것처럼 구약 시대는 뭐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렇게 뭐 시내산에서 나타나고 뭐 법궤에 나타나고 성소에 나타나고 뭐 성전에 나타나고 뭐 이렇게 이제 밖에 이제 경험을 못 했는데
음, 음, 음,
신기하게도 이제 이 요한 사도가 이제 예수와 함께 살고 또 예수가 떠나가고 나서 자기들 안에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가 부활하고 이러면서 이제 새롭게 인식이 돼서 이걸 썼단 말이에요.
음,
그 요한 사도는 이제 자기들 만난 예수를 상징하고 썼을 거란 말이에요. 당연히 그래서 그냥 이걸 읽으면 아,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구나 하고 누구나 다 알죠.
음,
이게 다 기독교인이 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것뿐이라면 2000년이 지나서 예수와 함께 살 수 없는 우리는 그냥 말짱황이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오늘 형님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할 때 이 하나님이라는 말이 우리가 육신으로 육안으로 보고 보통 이제 헬라인들이 이제 관념적으로 이걸 데오스라고 생각하고 이러니까 사변적이고 관념적인 그런 신을 우리가 본 적이 없잖아요.
음,
생각 안에서 만들어낸 것인데 신기하게도 이 요한을 비롯해서 예수를 만났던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말씀이 육체가 되어서 자기들 앞에 나타난 인격을 경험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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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형님이 오늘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오늘날도 그 인격으로 나타난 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결국은 우리가 그 그노시스트가 되거나 아니면 그 뭐야 도세티스트가 되거나 이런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 어려운 말이지만 가현설이라고 하잖아요.
음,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예수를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는 사람이라는 말이 성경에 도처에 인자라고 사람의 아들이라고 도처에 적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잠시 사람의 모양을 입고 나타났다가 원래 신의 자리로 돌아갔다 뭐 이렇게 하늘로 승천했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잠시 사람의 몸을 입고 왔다 하니까 내가 최근에 본 영화가 <laughs> 생각나는데 요즘 올해 들어서 최초로 1,000만을 돌파하기 이번 주말에 지금 1,000만 돌파하는데 그 파묘라는 영화가 있어요.
음,
파묘라는 영화를 제가 이게 막 심야에 명역이 내려와서 이제 같이 보고 왔는데 워낙 뭐 많은 사람들이 몰린다 해가지고 봤거든요. 그 이제 뭐 우리나라 전통적인 풍수지리 이런 걸 다룬 영화예요.
음,
그 땅 무덤을 묘를 어디 쓸 것인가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걸 한 영화인데 내가 그 1,000만을 돌파하는 영화치고 너무 시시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마다 보러 가지 말라고 말리고 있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이제 뭐 하여튼 옛날 뭐 아주 잘 사는 사람이 조상이 무덤을 썼는데 거기 뭐 이상하게 뭐 이래 안 좋다 하고 뭐 이래가 아주 악지에 땅을 무덤을 썼다 해가지고 이제 그 땅을 무덤을 파내고 묘를 파내고 이제 뭐 이러는 영화인데 딱 마지막에 한 중간쯤 가면 딱 꿈이 딱 깨요.
<laughs>
거기 보면 가현설처럼 있잖아요. 보통 무덤을 잘못 써서 그 시신을 묻으면 이제 뭐 귀신이 되어 나타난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영화에서는 귀신이 아니고 진짜 귀신의 형상을 입고 일본군 그 옛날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쳐들어왔던 거대한 신체를 가진 팔척 골리앗 같은 일본 사람이 나타나.
음,
일본 장군이 갑옷을 입고 나타나가지고 막 최민식하고 싸우는 거예요.
음, 음,
거기서 딱 꿈을 딱 깨, 영화가. 보통 뭐 이렇게 무덤에서 귀신이 나오거나 이러면 이제 뭐 형체가 없잖아요.
어,
쉽게 말하면.
<clears throat>
그 아까 내 가현설 이야기 들으면서 그 생각이 딱 나나. 파묘가 망한 게 영화 작품에서 망한 게 그 귀신에다가 일본 거인의 일본 거대한 신체를 가진 장군의 형상을 딱 입혀가지고 그 귀신이 막 진짜 싸운다니까 최민식하고.
음, 음, 어,
그 생각이 딱 나고요. 정말 이게 알아듣기 힘든 말이라서 예수가 그죠? 잠시 사람처럼 보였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약하다 이렇게 해서 이원론에 빠져가지고 영지주의가 등장하고 뭐 이러잖아요.
음,
이 복잡한데 이렇게 어려워서 정말 당대 석학들도 이걸 못 알아들어서 뭐 논쟁하다가 결국 기독교 교리로 자리 잡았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우리는 무슨 복이 있어서 이 말씀을 듣고 알아듣고 이걸 교제하는지.
음,
그리고 아까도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이제 그 2000년 전에 그 요한 앞에 나타났던 그 인격이 그냥 하나님이 자기 아들이라고 한 그 자랑스러워하는 그 인격이 오늘날 우리 앞에서 구체적으로 형제들을 통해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음, 아멘.
예수처럼 100% 하나님 나타나지 못할지라도 우리 안에 부분적으로 작게나마 하나님의 그죠? 형상과 모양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걸 누리고 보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이 목사님 옛날부터 예를 들었지만 옛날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귤이 있었다고 해요. 2000년 전에 귤이 있었다고 해요. 오늘날 귤이 없으면 그 전설이지 뭐. 근데 오늘날도 그 귤씨를 가지고 또 심어서 재배해서 귤을 먹고 마시니까 아, 2000년 전에 귤이 이 맛이었구나 하고 알게 되는 거잖아요. 이 말씀을 우리가 들었다는 게 너무 놀랍고요. 그래서 예수 시대 이후로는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앞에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이제 그 우리가 그리스도를 먹고 만지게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시간이 없어서 다 화답할 수는 없는데 그 아까 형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원래 측량 신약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독생 그 아버지 품속에 있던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는 모습을 이제 세 가지로 형님이 예를 들면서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나타나셨다 이 말씀을 하실 때, 그죠? 하나님을 대신하는 형상과 모양으로 원래 사람이 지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나타난 사람을 우리가 만난 거죠.
아멘.
그러니까 이게 은혜 중에 은혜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처음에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이게 은혜라고 생각했잖아요. 우리가 다 그런 게 있죠. 뭐 이런저런 문제도 해결되고 뭐 이런 게 각자 있는데, 그 너무 신기하게도 이게 이것도 은혜지만 사실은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정말 정말 은혜 중에 은혜가 뭔가 하면 이 아무것도 아닌 인생, 그죠? 흙으로 지어져서, 그죠? 뭐 먼지 펄펄 날리는 이 인생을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었다는 거라. 그래서 이 속이는 자를 이기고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을 점령하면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우리만큼 각자 나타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하고요. 오늘도 간증을 쭉 들으면서 각 사람마다 그 맛과 향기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쭉 종합하니까 점점 점점 이렇게 정말 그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가 이렇게 닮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형님이 아까 에베소 4장 13절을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4장 13절만 저는 주목했는데 오늘 형님 아까 읽을 때 찾아보니까 4장 14절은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뭐 어쩌고 저쩌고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긴밀하게 형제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작은 분량이지만 그리스도를 우리가 이렇게 늘 이렇게 공급받고 이렇게 듣고 살다 보니까 우리가 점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점점 우리가 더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다시는 이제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하지 않는 이렇게 그 우리가 사람으로 성장해 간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너무 감사하고 이게 정말 은혜 중에 은혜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멘. 아멘.
아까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하신 영식형에 대해서 내가 요즘 <laughs> 새롭게 좀 알아갔는데 아까 영미가 막 웃기더만 우리를. 저는 너무 신기한 것이 뭐 하여튼 2PM 생기기 전에 영식이하고 거의 뭐 한 5마디 나눠봤나 몰라. 대구에 30년 생활하면서. 정말 너무나 먼 당신이고 영식 형님 그 고유의 그 스타일과 제 고유의 스타일이 있어서 너무 달라서 잘 어울리기 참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긴밀하게 이렇게 짜여져 생활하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깊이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요즘 영식형을 보는 게 옛날 같으면 이제 내 생각과 다르니까 형님 왜 저래, 뭐 왜 저런 스타일이야 이렇게 맨날 호통치고 우리 뭐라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랬는데 제 눈이 뭐 바뀐 건지 어쩐지 요즘 들어서 영식 형님 보는 내 시각이 달라요. 영식 형님 참 외로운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 외로우니까 맨날 모임 끝나면 사진 캡처해가지고 우리한테 다 그 일일이 보내고 있잖아요. 뭐 감사하면서 막 이상한 이모티콘 옛날 거 막 보내고 막 이러잖아요. 저는 그 형님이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작년부터 늘 그 이렇게 날 불러서 뭐 이게 옛날에 오성은 누님 칠곡에 있는 오성은 누님한테 가자 하기도 하고 몇 번 저를 콜했는데 제가 워낙 까칠하니까 이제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이제 피했어요. 그럼 몇 달 동안 이제 형님도 이제 저한테는 말해도 안 되는구나 싶으니까 포기하시더라고. 근데 요즘도 또 형님이 너무 이렇게 좋으신가 봐. 그러니까 다시 또 연락이 와가지고 이번에 수요일 날 갔잖아요. 그것도 사연이 많은데 참 미아가 못 가게 돼가지고 난 형님 미아 안 오니까 이제 삐졌나 싶어가지고 나는 안 부르는갑다 하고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이랬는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칠곡에 있는 형님 이름도 잘 짓잖아. 또 칠곡 헤브론 모임이라고 <laughs> 지어놨어. 가보니까 너무 신기한 게요. 그 모임을 하는데 영식 형님이 말씀을 안 하는 거라. 나 말씀 안 하는 모임 평생 처음 봤어요. 영식 형님 우리가 알기로는 말씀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늘 뭐 모임 중에도 나와서 막 이렇게 우리한테 말씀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칠곡 헤브론 모임 가보니까 영식 형님이 말씀을 안 하고 한 사람 한 사람 간증을 돌아가며 시키면서 사회를 보더라니까. 근데 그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게 다가 아닌 거죠. 영식님뿐만이 아니잖아요. 저는 요즘 이제 2PM 안에서 2PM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살아나고 변화하는 걸 요즘 막 보는데 마치 오늘 박희성 목사님이 사진 올린 것처럼 막 봄이 돼가지고 막 꽃들이 막 터지고 꽃망울을 틔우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요즘 이제 어제도 말했지만 장현정하고 피아노 치는 지영이가 그 둘 다 독특한 성격을 가졌는데 좀 부정적이고 시니컬한 성격을 가졌잖아요. 근데 그걸 부정적인 그 시니컬함을 이기고 진지하게 간증을 하는 걸 요즘 계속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줌 모임에 모인 사람들이 늘 그렇게 이제 새롭게 변화하고 간증하고 이러니까 뭔가 보이지, 하나님 하신 일이 보이는데 오프라인 모임에서 이제 그죠?
음,
이 자매들이 그 낯설고 어색함을 이기고 정말 이렇게 간증하고 이런 모습 보면서 너무 신기하더라니까.
음,
오늘도 톡방에 우리 지영이가 자기만 사진 못 나오게 나왔다고 뭐 영식이한테 한 소리 하더라고. 그 지영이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거든.
음,
사진을 찍어줘서 감사하다가 아니고 사실 그 말을 하고 싶겠지. 그죠? 근데 그 지 얼굴 못 나왔다 이렇게 한마디 하는 거라 늘 이런 식으로. 그 저하고 비슷하죠.
음,
어제도 간증되면서 정말 내하고 비슷하다. 빼딱하게 막 빼딱하게 꼬여 꽈배기처럼 꼬여가지고.
음,
상근이 형 말씀대로 기계가 고장나서. 우리가 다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죠? 사탄에 속아서 아까 형님 바둑 이야기도 하셨지만 우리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이상하게 우리보다 더 권세 있고 권위 있는, 그죠? 우리보다 더 나은 존재가 있어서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끊어놓고 헤쳐나가지고 우리가 정말 원치 않지만 죄 아래 팔려갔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정말 사탄의 형상과 모양으로 금수와 버러지처럼 그렇게 살았는데 어떻게 우리한테 이렇게 진짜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입혀져 가지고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살게 됐는지.
음, 음. 아멘.
뭐 사소하게 뭐 제가 뭐 그 우리 뭐 아이한테 엄마가 돌아오고 자매가 뭐 우리 이혼 안 하고 가정을 이루고 살고 뭐 아이를 뭐 그래도 뭐 엄마 있는 아이를 키우고 이런 뭐 이 잡다한 은혜들 말고요.
음, 음,
이것도 사실은 대대손손 감사할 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감사할 일은 어떻게 우리가 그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지.
음, 음. 아멘.
아니 세상에 책들이 많잖아요.
네.
저는 대학교 4학년 때 서점을 했거든요. 경북대학교 앞에서.
음,
서점하면서 제가 국가본부 수배되고 막 이런 적도 있는데 서점을 하면서 나름대로 이런저런 철학책이나 뭐 이런 거 읽을 거 아닙니까?
음.
어떤 책을 읽어도요. 사람이 왜 지어졌는지를 밝히는 책이 없다니까?
아, 그렇지.
다 그냥 사람은 주어졌다라고 생각하고 주어졌으니까 열심히 살자. 뭐 아침 인간이 되자부터 시작해서 뭐 주어졌으니까 뭐 열심히 살아야지.
음,
요즘 유행하는 일본 책 있잖아요. 소확행 해가지고 뭐 일본의 그 누구야 그 무라카미 뭐 하루키인가? 소중하지만 작지만 소소하지만 뭐지 확실한 행복 뭐 이런 이야기나 해사코 뭐 어떤 철학자들도 어떤 책도 인생이 왜 지어졌는지 이 세상에 왜 왔는지 이걸 말하는 사람이 없다니까.
음, 음. 아멘.
그래가지고 비유하기를 뭐 소풍이라 하는 사람, 천상병신 같은 사람 뭐 지구에 소풍 왔다 하고 뭐 이런 정도죠.
음,
근데 뭐 말이 되든지 안 되든지 그죠? 인생의 목적 장로교에서 애매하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저도 장로교 세례받으면서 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대답했는데 그죠? 인생이 제일 가는 목적이 무엇이뇨? 이렇게 물으면 제가 그때 외워가지고 대답해서 세례받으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음, 음,
이렇게 대답은 했어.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 근데.
음,
오늘하고 똑같아. 요한복음 1장 18절하고 똑같아. 그죠? 뭐, 말로는 유명하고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지식으로는 알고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진짜로 모르는 거라.
음, 음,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 있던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음.
야, 이 말을 들으면 우리 가슴이 뛰잖아요. 어떻게 우리 앞에, 그죠?
아멘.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만 요한 앞에 나타냈던 게 아니고 이 진짜 그저 벌레 같고 쓰레기 같은 우리 앞에 그 하나님 마음을 품고 있는 형제들이 나타났어요.
음.
음,
아멘.
그래가지고 이걸 조금씩 서툴지만 우리가 이게 어색하지만 표현하고 있잖아요. 남들의 비웃음과 조롱을 받아가면서도 그래도 우리가 이 받은 은혜를 시인하지 않을 수 없어서 표현하고 산단 말이에요.
아, 아멘.
아멘.
그러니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죠. 진짜 기적이 다른 게 기적이
음,
아멘.
아니고요.
아멘.
음,
아멘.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열심히 적었거든요.
음,
시간이 없어서 내가 다 화답 못하는데 하여튼 우리 영식님을 이렇게 조금씩 알아가는 게 내 재미가 너무 쏠쏠하고
음,
음,
아멘.
영식님뿐만 아니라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그죠? 이렇게 알아가는 이 재미가 이 맛을 모르면 안 되는데 영미 봐요.
음,
아멘.
저 세인트루이스 새벽마다 일어나가지고 저 들어오는 거 봐요.
음.
음,
그리고 저 멀리서 간증하는 거 봐요. 아래 지난주에 그 간증했잖아요. 언젠가 뭐지? 성폭행 당한 사람들 또는 성폭행 당했다고 오인받아서 뭐 수십 년 징역을 산 사람들 치유하는 프로그램 이야기하면서 그 사기 그릇을 다 깨가지고 그걸 다시 붙이면서 거기 금치를 해가지고, 그죠? 아무리 우리가 이 깨진 사기 그릇 같더라도 우리는 소중하다. 이걸 사람들이 알려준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이 뭐 다큐멘터리에는 나오고 뭐 이런 그죠? TV 프로그램에 나오고 저도 옛날에 그 미국의 유명한 그 사회자 있잖아요. 오프라 윈프리 흑인으로서 정말 엄청난 인기를 끄는 세계적인 사회자인데 그 오프라 윈프리도 어릴 때 성폭행 당했다 하더라고. 그 흑인이라서 인종차별을 받고 근데 그걸 다 극복하고 휴먼 스토리를 써가지고 자기 아는 모든 사람들한테 차량을 한 대씩 선물했다 하더라고.
음, 음,
그렇게 뛰어나고 위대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정말 감동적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디 오프라 윈프리 근처에나 가겠습니까? <laughs> 근데 우리도 작지만 우리가 깨진 사기 그릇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금으로 입히셔서 그죠?
음, 음, 음.
우리를 요긴하게 사용하시는 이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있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프라 윈프리는 아니지만 우리가 뭐 오체불만족을 쓴 그 일본의 그 유명한 그 장애인 있잖아. 그런 분처럼 의지는 없지만 우리가 비록 아무것도 아닐지라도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요긴하게 사용하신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한 분 한 분을 보고 뵙고 이렇게 교제를 하고 말씀을 듣고 하는 이런 생활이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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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